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초미의 관심사 중에 하나였던요, 그 미군기지 압송된 중국인 간첩 해킹 전문가들 구십구 명, 이 관련 소식이 매일 하나씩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이게 안 나오니까, 하루 이틀 이렇게 안 나오니까 이건 뭐 잘못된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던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까봐 어, 스카이데일리에서 어, 이 보도를 했습니다. 새로운 보도는 아니고요. 왜 이번에는 어, 새로운 뉴스가 추가되지 않았느냐. 살라미 전술처럼 매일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에, 팩트 체크를 이제 해오고 있는 상황인데, 에, 이제 이런 기사입니다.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걸 세 번째입니다. 어, 십이 삼 계엄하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 넘버 구구. 자, 이것은 지금도 이 스카이데일리에서는요, 뭐 하늘이 무너져도 팩트다, 백 퍼센트 진실 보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에, 지금 그리고요, 어, 가장 중요한 저, 대목 중에 하나는 정권의 성격이 중요한데요. 바이든 정권하고, 그러니까 바이든의 그 민주당 정권하고, 어, 트럼프의 공화당 정권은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이 작전을 수행했던 주체도 바이든, 어, 정부가 아니었다. 에, 미래 권력인, 당시로서는 미래 권력이 되겠죠. 어, 트럼프의 인맥이 움직인 것이다. 뭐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에, 그렇다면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최근에 에, 주한미군 뭐 관계자가 나와서 가짜 뉴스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런 것 자체가 다 의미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틀림없는 진짜니까, 아, 확실한 어떤 팩트 뉴스니까 믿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성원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스카이데일리가 정말 큰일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요, 분위기를 많이 바꾼 것 사실이고요. 에, 또한 젊은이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에, <coughs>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예, 정황 때문에 스카이데일리는 이미 까방권을 얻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관련된 소식을, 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걸 세 번째입니다. 이 이제 독자께 알리는 글을, 어, 에, 알릴 때는요, 어, 이게 항상 그 도산의 말씀이라고, 어, 이제 하라고 하는, 어, 어떤 표지석 같은데 그걸 이제 이렇게 사진으로 걸어놓고 있네요. 그대는 나라를 사랑하는가? 어, 그러면 먼저 그대가, 어, 건전한 인간이 되라라고 시작하는 그 바로, 어, 표석입니다. 자, 누군가의 잘잘못을 지적할 때는 무엇이 잘못됐다고 적시하는 게 우선 순서이겠죠. 그런데 아무런 근거도 없이 거짓말을 했다고 다그치면 옳은 행동일까요? 어, 일월 이십삼일 주한미군 공보관과 통화를 했습니다. 스카이데일리 측에서 공보, 어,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에, 그러면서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구십구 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 기사에 대해 에, 주한미군 이 공보관이 말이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완전한, 어, 거짓, 뭐 entire false라고 했던가요? 완전한, 완전한 거짓이라고, 어, 표현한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어, 물었더니 그 공보관이, 주한미군 공보관이 알아봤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알아봤다. 그러자 이제 스카이데일리 쪽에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알아봤느냐라고 물었더니 이제 그쪽에서 이제 다, 어, 도리어 되묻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이란 근거는 뭐냐라고 되묻는다는 겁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그게 가짜라고 했는데 가짜의 근거가 뭐냐고 라고 했더니 그럼 그 기사가 진짜인 이유가 뭐냐? 이걸 이제 되묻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주한미군 귀하들은 당연히 모를 수 있다. 극비작전은 내부에서도 보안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그 내부에서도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하는 그런 것이겠죠. 라고 이제, 어, 스카이데일리 측에서 되물었고요. 귀하를 탓하는 것은 아니고 다음부터는 단어 사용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라 라는 취지의 말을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거짓이라고 한 것은 당신들이 그거 실수한 것이다. 뭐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지 마라. 이런 취지로서, 어, 한번 이렇게 경고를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요, 미 국방부는 해외 미군 부대를 포함한 산하기관에 에스엔에스 사용 금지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요게 일월 이십사일자 미국 현지 시간입니다. 어, 그러니까 미군 해외 주둔하는 부대들은, 어, 에스엔에스 사용 금지, 요게 지금 하달되었다 그러고요. 그리고 미국 성조신문이라고 있, 있습니다. The Stars and Stripes인데요. 여기서는 이례적으로 주한미군과 일본 오키나와 해병대를 콕 집어서 당분간 에스엔에스를 하지 말라고 전달했다고, 어, 밝혔습니다. 주한미군과 일본 오키나와 해병대를 콕 집어서 당분간 에스엔에스를 하지 마라. 음? 그런 지침이 하달됐고요. 또 미국, 어, 국방장관 공식 취임 전까지 바이든 행정부에서 임명된 좌파 공보관들의 멋대로 발언을 차단하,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완전한 정권 교체가 백 퍼센트 이루어진 것은 아니에요. 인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인사가. 대통령 되고 나서 섀도우 캐비넷은 있, 있었겠지만 이 모든 것을 인준 과정 거치고 청문회 뭐 거치고 등등 해서, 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보직, 에, 임명이 될 거 아닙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상당히 이제, 어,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고요. 음, 그리고 주한미군의 최근 포스팅 내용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전인 조 바이든 행정부 성향이었기 때문으로 분석된다라고 합니다. 그, 그 주한미군 공보관이 가짜뉴스라고 말했었던 그 배경에는 그 사람은 트럼프와는 관계가 없는 바이든 쪽 어, 그런 어떤 라인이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이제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언급을 하는 이유는 한국의 좌파 매체와 소통하는 주한미군 공보관 또한 어, 뭐 그런 어, 맥락에서 이해가 되고요. 또는 공보관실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짜뉴스라고 했던 어, 우리 언론으로부터 가짜뉴스라고 그냥 어떻게 보면 유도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발언을 했던 그 공보관은 아무튼 그 맥락 자체가 정권 교체기에 있어서 전 정권 그리고 새로운 정권과의 그 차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는 거죠. 자, 미국 국방부가 스카이데일리 기사를 부인했다는 것은, 어, 했다는 보도 역시 사실과 다르다라고 합니다. 미국 국방부는 관련 그 질의에 대해서 주한미군 발표를 참조하라. 어, 다만 그렇게 언급한 것이 전부라고 합니다. 자신들은 모른다. 이, 이런 말이겠죠. 자신들은 모르는데 모른다라는 말을 안 한 겁니다. 다만 주한미군에서 뭔가 발표했나? 그럼 그것을 참조하라. 이런 인식이죠. 에, 이것을 부인이라고 해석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축이란 표현이 맞는지는 따져볼 계획입니다. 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경우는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것인지 아니면 의도적인지 솔직히 헷갈립니다. 이게 이제 스카이데일리 측의 이제 입장입니다. 본지는 작전 지점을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이라고 폭넓게 밝혔을 뿐 십이 삼 계엄 당일에 직원 연수가 있었던 생활관이라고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본지 기자는 얼마 전 선관위 연수원에 직접 가서 직원을 만났습니다. 당연히 선관위 상부에 보고가 됐겠지요. 그리고 이십 일 본지는, 스카이데일리 본지는 작전 지점을 그곳이 아닌 외국인 주거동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 후 발행된 선관위 보도자료를 보면 그날 연수가 있었다며 그래서 가짜 뉴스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사람들이 스스로 헌법기관이라고 자부하는 선관위의 언론 대응을 하고 있다는 현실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라고 완전히 그 선관위의 태도라든가 그 반응 자체가 황당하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의 허위 브리핑에 대해서는 불가피하게 법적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스카이데일리 측에서 선관위를 고소 고발한다 이겁니다. 또 종북 내지는 극좌로 의심되는 매체들이 스카이데일리의 단독 기사를 가짜뉴스라고 단정지은 것에 대해서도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언론중재위원회 제소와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근거라고는 오로지 주한미군의 발표뿐입니다.
최소한 본지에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하고 반론을 담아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그게 가짜뉴스인지 그들이 밝히지도 못해놓고 덮어놓고 그냥 스카이데일리 너 가짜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방적으로 단죄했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라는 겁니다. 특히 태블릿 피씨 기사를 조작 보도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앞장섰던 제이티비씨, 여기서요 본사에, 그러니까 여기 스카이데일리의 위장 잠입해 대표이사의 목소리를 변조까지 해가며 어, 근거 없이 궤변이라는 자막을 붙여가면서까지 모욕과 명예훼손을 저질렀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부터 본지 기사를 가리켜 가짜뉴스 저질 찌라시라고 공개적으로 폄훼를 했고, 그도 모자라 신문사의 주 수입원인 광고 탄압을 저질렀습니다. 이 역시 법적 대응을 하, 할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 스카이데일리를 아끼는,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 자유보수 애국 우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독자 여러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했고 상원 인준이 필요한 장관이나 정보기관장들의 임명 승인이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민주당의 지연 전술로 예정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전모에 대한 발표 시기도 당초 예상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본지에, 스카이데일리 본지에 중국인 구십구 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 관련 일련의 보도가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 소명 앞에 두려움과 막중한 책임감도 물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가장 중요한 한 대목 같아요. 본지는, 스카이데일리 본지는 사건의 전모를 알고 있지만 미국 관계 당국의 엠바고, 어, 보도 이 통제라 그러죠. 보도 금지, 예, 한시적 뭐 보도 금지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시한부 보도 유보, 뭐 여기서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엠바고가 걸려 있어서 이거 보도하지 마라라는 미국 관계 당국의 엠바고가 걸려 있어서 사건의 전모 보도는 때를 기다리고 있다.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그동안 살라미 전술을 펼칠 수 있었던 것도 전체 그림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던질 수가 있었는데요. 엠바고 때문에 이제 그걸 새로운 뉴스를 내지는 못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이 삼 계엄하 한국 미국 당국의 작전명 코드 넘버 구구는 어, 코드 넘버 구구 완전 팩트입니다. 자, 이런 게 지금 스카이데일리 기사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어, 스카이데일리가 확신하고 있고 어, 이미 에, 사실에 사실을 더하는 그런 기사가 수두룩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제 이것을 가짜뉴스라고 했던 언론사들이나 어, 이재명 같은 저런 정치인들이 홍역을 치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다리자. 아마 요, 요런 생각을 좀 더 해야 되겠고요. 적어도 넉넉 잡아서 어, 한 달 정도는 기다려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달 정도. 왜냐하면 이게 새로운 어떤 그 트럼프 행정부의 진용이 에, 꾸려질 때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을 넉넉히, 넉넉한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